안녕하세요. 알로하정원입니다. 알로하님들 평안하게 잘 보내고 계세요? 벌써 이렇게 7월달이 되었는데요. 정말 시간은 유수와 같이 흐른다고 하는데 정말 올해 벌써 하반기에 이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늘은 천연 헤나와 인디고를 이용해서 염색을 해볼 건데요. 제가 친하게 지내는 선생님의 머리를 염색을 할 예정입니다. 50대가 넘어서면 흰머리가 점점 많이 자라게 되는데요. 여성이 한 3개월만 지나도 모발에 그 희끗희끗한 흰머리가 눈에 띄게 보이게 되는데요. 그래서 염색을 하지 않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천연 헤나와 인디고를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60대 여성의 모발에 1차로 천연 헤나와 2차로 인디고 헤나 염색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시청해주세요. 3개월 전에 헤나 염색을 했다고 합니다. 3개월만 지나도 이렇게 희끗희끗한 모발이 보이게 되고요. 머릿속에 흰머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천연 헤나를 한 흔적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주황빛으로 보이는 부분이 천연 헤나한 염색이 되겠습니다. 흰 모발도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모발 정수리 부분에 유난히도 흰머리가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1차로 천연 헤나 가루를 준비하겠습니다. 단발머리이기 때문에 오늘 50g을 준비를 했습니다. 인도에서 국민 헤나라고 불리는 누푸르 헤나를 준비를 할게요. 헤나 50g에 물은 곱하기 4배를 준비합니다. 물 200g을 넣어줄게요. 미지근한 물을 헤나 가루와 섞어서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요플레 점도로 걸쭉하게 헤나를 잘 개어주시면 됩니다. 천연 헤나는 숙성을 해야 되거든요. 상온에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비닐을 덮은 후에 숙성을 시키면 됩니다.
천연 헤나는 2시간 이상 숙성을 해야 염색이 잘 됩니다. 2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붉은빛으로 천연 헤나 색상이 살짝 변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모발에 천연 헤나를 도포하겠습니다. 천연 헤나 도포할 때는 정수리 부분부터 발라주면 됩니다. 중앙, 앞쪽, 옆쪽, 뒤쪽 이렇게 순서대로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순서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편리하신 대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보통 저는 이제 정수리 부분부터 시작해서 1cm씩 슬라이스를 떠서 이렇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천연 헤나는 두피가 따갑거나 눈이 아프거나 그런 현상은 없습니다. 약간의 풀냄새가 나게 되고요. 헤나를 바르게 되면 두피가 굉장히 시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쿨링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두통이 있는 분들도 편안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천연 헤나 도포를 완료했습니다. 충분한 양으로 도포를 하면 염색이 더 잘 되고요. 비닐캡을 덮어주시면 됩니다. 2시간이 지나면 물로 깨끗하게 헤나를 헹궈주면 되고요. 1차 천연 헤나 염색이 완료되었습니다. 흰 모발이 주황빛으로 변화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염색 전후 비교 사진입니다. 이렇게 주황빛의 천연 헤나는 굉장히 예쁘고요. 나이가 들어서도 이렇게 주황빛을 하고 다녀도 충분히 저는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상태로 그냥 마무리해도 상관은 없겠죠. 굉장히 염색이 잘 되었습니다. 흰 모발이 거의 보이지 않고 로소니아 이너미스 주황색 모발이 도포가 되었고요. 염색이 잘 되었습니다. 천연 헤나는 이렇게 광택이 납니다. 가는 모발이 굵어지면서 광택이 나는 모발을 누구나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천연 헤나의 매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모발이 강해지면서 이렇게 반짝반짝 윤기 나는 모발을 누구나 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주황빛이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천연 헤나의 주황빛도 예쁘지만 오늘은 2차 인디고 가루를 한 번 더 염색을 해서 갈색 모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디고 가루를 준비합니다.
인디고 가루를 물에 개어서 준비해 놓고요. 물에 갠 후에 20분이 지나서 사용하면 됩니다. 20분 정도 지나면 색상이 아주 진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색깔이 좀 많이 진해졌죠? 인디고를 도포하겠습니다. 천연 헤나는 로소니아 이너미스 단백질이 주황색입니다. 우리 봉숭아 물들일 때 보면 주황빛이잖아요. 그거랑 색깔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인디고 염색을 하는 이유는 천연 헤나의 주황빛이 강하다고 느껴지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럴 때 천연 인디고 가루를 이용해서 2차로 도포를 하게 되면 주황빛이 톤 다운 되면서 갈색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디고의 청색은 갈색 모발을 만들어 줌으로써 정말 광택이 나면서 윤기 있고 모발이 굉장히 차분해지면서 전체적으로 톤 다운 되면서 조금 더 자연스럽고 세련된 모발을 볼 수가 있는 것이 인디고의 특징입니다. 도포 후에 비닐캡으로 덮어주면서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있으면 됩니다. 오늘은 한 40분 후에 물로 깨끗하게 헹구어 줬습니다. 물로만 깨끗하게 헹구어 주면 됩니다. 헹구고 나서 건조를 합니다. 오늘 인디고 2차 염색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주황빛이 톤 다운 돼서 전체적으로 갈색 모발을 볼 수가 있고요. 1차 헤나 염색보다는 전체적으로 톤 다운 되었고요. 조금 더 광택이 나게 됩니다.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천연 헤나와 인디고는 모발에 아주 빛나는 광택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천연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톤 다운 되어서 세련되고 아주 예쁜 갈색 모발이 되었습니다. 원래 인디고 염색을 하고 나서 첫날보다는 이틀이나 3일 후에 훨씬 더 예쁜 갈색 모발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기와 만나면서 점점점 더 짙게 염색이 되는 것이 또 천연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더 젊어 보이고요. 60대인데도 불구하고 모발이 굉장히 윤기가 나면서 예쁘게 염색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갈색빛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조금 더 어둡게 검정빛을 원한다면 인디고 방치 시간을 조금 더 10분이나 20분 조금 더 연장하시면 됩니다. 오늘 천연 헤나와 인디고 염색이 잘 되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